자, 다음 다섯 가지 계산 결과 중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은 1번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의 제곱. 어떻게 한다 그랬지 결과? 계산? 얘는 계산이랑 상관없는 거라 했잖아. 마이너스 1을 두 번 곱할 거니까 얘는 계산이랑 상관없는 거라 했잖아. 그 답이 뭐가 돼? 마이너스 1. 2번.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의 전체 3승이네. 자, 이건 뭐라고? 가로 안에 얘네부터 정리하는 거야. 그 뭐가 돼? 1의 3승이 되니까 답이 뭐라고? 1이야. 둘 중에 하나 답이겠네? 계산 결과 다른 거니까. 3번. 3번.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의 전체 제곱이야. 쑥. 일단 여기부터 정리하는 거랬지. 가로 안에부터. 그 다음에 제곱하는 거니까. 이게 뭐야? 1의 제곱이 꼴이 되니까 뭐라고? 1. 답은 1번이 틀렸네, 일단. 저? 세 개만 해도 되잖아. 그 다음에 이제 4번 한번 해볼게. 4번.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의 5승입니다. 자, 이 5승의 주인은 얘지? 그 뭐야? 마이너스 1을 5번 곱하니까 음수지. 마이너스 1에다 1 하니까 1. 자, 5번도 마저 해버리면 마이너스 1의 4승. 얘는 뭐라고? 계산하기도 전에 플러스야. 왜? 마이너스 1을 4번 곱할 거니까. 됐어? 그래서 답이 1번.